태풍이 취약한 소형 어선들이 육지로 올려졌습니다. 강한 바람에 흔들리지 않도록 밧줄로 어선들을 단단히 묶어둡니다. 해경은 침수 위험이 있는 포구에 출입 통제선을 칩니다. 물놀이객들에게 태풍 발생 시 위험 지역임을 안내하기도 합니다. 태풍 중심기압은 오후 4시 기준 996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은 초속 19m로 강하지 않은 소형 태풍입니다. 하지만 태풍의 영향으로 내일 늦은 새벽부터 모레까지 제주 30에서 80mm, 산지 많은 곳은 100mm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태풍이 해수면이 가장 높아지는 대조기에 발생하면서 해안가에서는 너울로 인한 피해도 우려됩니다. 올해 처음으로 제주에 직접 영향을 주는 태풍의 북상으로 농작물 관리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비닐하우스는 고정끈과 버팀줄을 보강하고 당근과 같은 밭작물의 경우 물도랑을 재정비한 뒤 작물 보호제를 살포해야 한다고 농업기술원은 부탁했습니다.